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21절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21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본질과 형식에 대한 논쟁을 다룹니다. 그 중심 주제는 안식일이죠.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밀밭 사이로 가다가 이삭을 잘라 먹었다는 것은 농작물을 수확하는 노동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제자들이 순간적으로 배가 고파 이삭을 잘라 먹었던 거죠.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타작도 하지 않은 상태의 이삭을 손으로 까부르고 그 생 밀알을 그냥 씹어 먹겠나 싶습니다. 사실 이것 자체가 문제가 될 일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에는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삭의 일부를 추수할 때 일부러라도 남겨놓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이죠.
주님이 제자들에게 먹으라고 명한 것도 아니고 배가 고파서 그렇게 한 행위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가 안식일이었다는 거죠. 하필 그날이 안식일이었던 겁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면 안 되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는 안식일을 어긴다는 것은 아주 큰 죄로 취급받았습니다. 나라를 잃은 이스라엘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만이 잃어버린 나라를 회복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약 170년 전에 마카비 혁명이 예루살렘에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치르면서 안식일을 지키겠다며 안식일에는 전투를 하지 않아서 큰 피해를 입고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안식일을 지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목숨을 걸 만큼 매우 중요한 일이었던 거죠. 그런데 바로 그런 안식일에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율법은 배고픈 자가 이삭을 따먹는 것을 허용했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행위를 추수하는 일로 간주해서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한 일을 하나이다 라고 지적하면서 안식일의 규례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겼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들에게 율법은 사람을 살리기보다 올가매는 엄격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이 고발을 듣고 제자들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그렇게 반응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계기로 삼으시죠. 예수님은 3절에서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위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라면서 바리새인들에게 다윗이 굶었을 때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던 진설병을 먹은 일을 상기시킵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21장 1절부터 6절 사이에 나오는 내용을 배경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받아 도망다닐 때 놋이라는 땅의 성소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에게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다면서 먹을 것을 달라고 요청하죠. 제사장 아히멜렉은 보통의 떡은 없고 성소에 올려진 거룩한 떡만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떡이 진설병인데요. 성소에 올려졌기 때문에 아무나 먹을 수 없었고요. 율법에 따르면 이 떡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사장 아히멜렉은 율법의 준수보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진설병을 다윗에게 주어 그와 함께한 자들이 먹게 했죠. 예수님은 이 일을 바리새인들에게 말하면서 안식일에 제자들이 시장에서 이삭을 먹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법이 사람의 생명과 필요를 돌보는 것을 방해하지 않음을 증명합니다. 안식일의 본질은 사람을 규정에 가두어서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5절에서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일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성전에서 일하는 것이 허용되었음을 언급합니다. 안식일은 엿새 동안 구원을 위해 수고한 자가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일곱째 날에 아무 일도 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사장은 안식일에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제사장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대신하고 하나님에게는 사람을 대신하는 중재자로 그리스도의 모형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안식하는 날에 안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안식하는 날에 일해야만 하시는 거죠. 마태복음 11장 28절과 31절 사이에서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이 우리와 멍에를 함께 짊어진 예수님이 일을 하여야만 우리는 멍에를 쉽고 가볍게 메고 쉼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더 큰 목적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요, 3절과 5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다윗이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죠. 바리새인들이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다윗이 한 일과 율법을 읽지 못했는지 물었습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성경에 대한 이해라는 것을 지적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어서 6절에서 결정적인 선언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이죠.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따라서 성전보다 큰 예수님 안에서 일을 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일을 해도 죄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의 내용은 다윗이나 성전보다 주님이 더 크시기에 안식일에 저들이 세운 규칙들을 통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주님의 일하시는 것이 더 크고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이들에게 주님이 누구신지를 똑바로 알려주기 위해 돌직구와 같은 정면 돌파 방법으로 구약의 유전과 전통에 굳어져 버린 이들에게 맞서신 것이죠. 예수님은 또한 7절에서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호세아 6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적극적이었지만 하나님을 아는 일에는 소극적이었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행동은 있지만 하나님의 뜻은 몰랐던 거죠.
그래서 호세아 6장 3절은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문맥적 흐름을 바탕으로 바리새인들의 고발에 대응하셨던 겁니다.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라는 이 말씀을 이해했다면 여기 있는 너희 바리새인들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않았을 거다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율법의 진정한 목적은 사람을 죽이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것임을 강조하신 겁니다. 끝으로 예수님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라고 8절에서 선언하시면서 안식일의 권한이 당신께 있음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엄격하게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안식일이 무엇을 말하는지는 알지 못했던 거죠. 안식일의 의미를 모른 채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신 겁니다. 안식일은 예수님을 담고 있는 날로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시죠. 때문에 골로새서 2장 16절과 17절은 안식일은 예수님의 그림자이고 예수님이 안식일이라 몸이라 안식일 몸이라고 말합니다. 안식일이 예수님을 보여주는 모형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안식일의 규례로 예수님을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회당으로 들어가신 예수님은 9절에서 그곳에서 손 마른 사람을 보십니다. 바리새인들은 고소할 기회를 찾기 위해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여쭈죠. 율법에는 안식일에 병을 고치지 말라는 명확한 규정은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율법을 해석하는 자들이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명령을 따라서 병을 고쳐주는 것도 일로 생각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져서 안식일이라도 구해주는 것이 맞는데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고 다시 물으십니다. 이것은 답을 얻기 위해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해석하고 안식일을 가르치는 자들의 오류를 지적하신 거죠. 당연히 사람이 양보다 귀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율법을 해석하는 자들은 양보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어리석은 해석을 했습니다. 양은 구해주는 것을 일로 삼지 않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은 일로 해석했던 거죠. 안식일은 일을 하지 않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생명을 얻는 날입니다. 때문에 안식일에는 죽어가는 자를 살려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옳은 해석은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손 마른 자에게 손을 내밀라 하신 후에 그의 손을 다른 손과 같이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눈앞에서 안식일의 주인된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치유된 사람을 보며 기뻐하기는커녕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의를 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생명보다 형식과 시스템을 더 사랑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나서 당신을 알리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겸손하고 온유한 섬김이야말로 이사야 42장에 예언된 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메시아의 모습임을 강조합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를 때까지 하리니라고 하시죠. 예수님은 힘이나 시스템으로 세상을 바꾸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낡은 전통과 형식 때문에 고통받는 상한 갈대 같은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는 온유함과 자비함으로 사역하셨죠. 우리는 먼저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혹시 예배 형식이나 교회의 오랜 전통에 갇혀서 정작 우리 주변에 상한 심령들을 보지 못하고 외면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하나님과 이웃사랑이라는 본질에 뿌리 내리고 있는지 늘 점검해야 합니다. 또한 주인의 권위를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당에 모이는 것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주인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형식과 전통보다 크고 선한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날마다 이 안식을 누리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 머릿속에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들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거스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것으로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조각하여서 우리에게 보기에 좋은 것으로 만들어 오히려 살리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죽이는 일에 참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겸손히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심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생명을 살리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마음과 간구와 부르짖음에 응답하시어서 병의 치유하심과 삶의 곤고함에서 건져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제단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